뭐지? 고?
고.
고!
어.
어, 뭐야 뭐야 뭐야?
그냥 고.
어!
아, 가네!
따따따따따따. 따따.
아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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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뭐야!
가만히 있는 게 최고다. 어, 안 돼! 아!
아!
요, 예!
아!
아!
아니 개구멍님 왜 이렇게 잘해?
와, 저 앞에 누구야?
허접들!
아!
<laughs> 먼저 간다!
이거 죽음 횟수인가?
아, 첫 번째가 제일 어려워.
아, 너 저거.
어.
오케이. 두 번째 구간.
우와!
와, 여기 어려워.
와, 뭐야, 이거?
후!
아!
후!
아, 뭐야. 아이씨. 나 개 못해.
이 구간 미쳤어. 너무 어려워.
내가 제일 꼴등이야.
세 번째 구간, 세 번째 구간. 다 왔다, 다 왔다.
아니, 이걸, 아이, 아니, 후반에 그냥 떨어지고 있어, 이거.
뭐야 이거? 저 테일즈런너! 졸라 열심히 했습니다!
야! 깼다!
저 테일즈런너 진짜 개 열심히 했습니다.
<laughs>
아!
아, 미친! 야, 저 맨 뒤에 있는 애 누구야? 아!
대왕색! 그렇지!
<laughs>
성공!
아!
내가 후, 내가 후지보다 못하고 있어.
아! 아!
<laughs>
한 칸씩 가. 그냥 천천히 가. 욕심내지 마. 아, 구멍님 골이 냈어. 대박.
엥, 허접들! 난 들어갔는데.
표정 봐. <laughs>
<laughs>
이거 한 판 더 합시다.
나 그래, 아무 생각 없이 지나갔는데 다, 다 피해서 지나갔음.
이거 한 판 더 합시다. 제가 이거 열 골까지 만들어뒀거든요. 장애물 열 개 있어요, 총.
아,
자,
오케이!
나 색깔 바뀌었다. 됐다.
네.
장애물 열 개짜리.
비켜, 내 자리야. 아, 아, 나 못 꺾였어. 야,
가그님, 오 년에 내다버린 오 년을 또 보여주셨군요. 이런 거 이기셔야죠.
자, 갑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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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시다.
나 물고 내 간다, 간다, 땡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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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이거?
와, 바뀌었어.
뭐야, 다 피해, 다 피해.
아,
달린다, 그냥. 그냥 달린다.
대저긴데 나?
오케이.
야, 이걸 어떻게 가?
아! 다음 구간 개어려워. 다음 구간 개어려워.
안 보여, 안 보여. 어, 뭐야?
우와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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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어, 어, 호리 냈어.
어, 뭐야,
뭔지 몰라도.
어, 어, 뭐야?
어.
밟으니까 뛰어!
오케이.
밟으니까! 아, 뭐야!
<laughs>
왜 때려!
잠깐만.
아, 경쟁에서 어?
왜 때려!
좋아, 나 나루토 많이 봤다. 선인 모드. 핫. 여기 저, 아, 오지마.
아, 선인가그 죽이기!
아, 이한테 쫄아가지고.
아, 안 돼!
아, 이런. 아, 여기 있네.
여러분, 저희 저희 지식인들 아닙니까?
아, 아, 지누야.
어, 어.
오지마!
아, 뭐야, 뭐야, 뭐야!
오지마!
<laughs>
아, 진짜 어렵네.
저 갑니다!
아까보다 훨씬 어렵잖아.
밟으니까 무슨 있어.
오케이!
좋았어.
어, 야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어, 뭐야, 이거!
좋았어. 하나. 아, 안 돼! 안 돼!
어, 어, 어! 헐, 이거 다음 어떻게 깨지?
아, 네, 여기서 떨어지네.
난 나루토다. 가자.
와, 난이도 봐. 그냥 달린다, 그냥 달린다. 답이 뭐다?
아!
그냥 달리기다. 오케이. 와, 이건 뭐야?
안 가져.
아!
오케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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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, 아, 왜, 왜?
나 왜 못 가?
마지막에 왜 저기 저렇게.
가자.
아!
음.
아,
봐.
아! 오케이.
왜 마지막에 저렇게 떨어지지?
좋아.
<laughs>
구십, 팔십.
아, 구멍님 잘 따라오시네. 어, 구멍님 다 따라왔어.
아, 진짜 저거 말도 안 돼.
대박.
아, 저거 왜.
김진호, 김진호!
와봐!
욕심이 아니라 저거.
잘 있거라, 가그야.
와보시지! 와보시지!
뭐야, 이거.
와보시지!
아, 뭐야, 이거!
<laughs> 먼저 갑니다, 개구멍님.
<laughs>
아, 죄송합니다.
아, 아, 뭐야.
먼저 갈게요.
됐다, 왔다, 왔다, 왔다.
어, 뭐야, 뭐야, 이거, 와, 이거 뭐야?
아, 몰라!
어, 오케이, 안 몰라, 성공.
<laughs> 씨, 아, 몰라, 실패.
오케이, 아,
나, 저리 가, 개구멍!
안 돼!
오케이! <laughs> 오케이.
아, 걸리적거려.
아.
진우님이랑 뛸 때마다 죽어.
부지야, 이건 너와 나의 싸움인 것 같다.
아!
아, yes! 좋아.
어.
<laughs>
왔다, 왔다, 왔다.
그들만의 싸움, 그들만의 싸움! 저리 가, 저리 가!
아!
오케이, 이겼다, 이겼다, 이겼다.
아,
이용?
그들만의 싸움, 그들만의 싸움.
야, 이거 나와의, 나만의 싸움인데, 이거? <laughs> 안돼, 후지야, 일어나!
구멍님, 욕심 부리지 말고 순서대로 갑시다, 저희.
왜 여기서 죽어있어?
왔다, 왔다, 왔다.
욕심 부리면 안 돼요, 개구멍님.
역시 이불 밖은 위험해.
아! 아!
아.
맞아요. 안 돼요.
기다리면 돼, 기다리면.
아, 나이스.
야, 접어, 접어. 야, 이 게임 제작사, 제작자 누굽니까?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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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이거 찾아갑니다.
어, 왔어, 왔어.
와, 가고 왔어.
나는! 와! 할 수 있는데, 아, 이거 진짜 어렵구나, 여기.
아, 안 돼! 저 개구멍님 죽여야 되는데.
하하, 먼저 간다!
안 돼! 나 혼자다!
아, 이걸 탐욕이야. 천천히 할걸.
아, 저거 왜 안, 이 거리가 안
에라이.
아!
되네. 아, 조금 더 움직이는 걸 기다릴걸.
아!
이거 어떻게 가는 거야?
아, 큰일 났다. 다음, 다음 라운드가 어렵게 빌어야지. 아!
뭐지? 이거 가는 방법 좀. <laughs> 미친.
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!
아, 개구멍님 왜 이렇게 잘해?
어떻게 가야 되지? 그냥 뛰어야 되나?
하하하하, 깼다. 여러분들 어서 오십니다.
아!
개구멍님, 매너, 매너하죠, 저희.
아, 뭐야. 이렇게 가는구나.
매너하죠. 저 꼴인지 좀 보고 싶어요.
오케이.
매너, 매너맨, 매너맨. 아닐맨 말고 매너맨.
아!
오케이. 저 팔임 지금 저 가그, 제, 가그 제끼고 갈게요. 걱정하지 마세요.
엄마 보고 싶어.
어, 오케이. 저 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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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.
너무 어렵지 않아.
아!
후주야. 아, 반
아!
네?
못하네.
아, 왜 이래. 아, 이, 이거.
나 혼자만의 레이스다, 이거. 아, 또 이거야! 진짜 그지 같은 거. 나 이거 안 그래도 메이플 스토리에서 이런 맵 나오면은 개 싫어했는데.
아, 뭐야, 저거! 구멍님, 저희, 저희, 봐주면서 하니까, 그,
뭐야?
어, 역주행 중입니다. 역주행 중.
아, 개구멍이 다시 오셨네.
빨리 저한테 오시면은 퀘스트 드림.
아, 패스트 트랙스요?
<laughs> 게스트?
<laughs> 네.
아!
퀘스트 보상은 소세지 하나.
<laughs> 갈 수가 없어. 뭐 왜 여기를 보다 도대체?
아, 여기 못 여기 못 가.
지금이다!
뭐야, 여기. 아, 여기 미쳤네. 여기 이러지 마십시오. 이거 제작자 누굽니까? 찾아갑니다.
아, 씨야, 이거 이거 아 여기서 막 달리면 안 돼, 이거.
지금이다! 아! 청아 어떻게 가?
아, 나 점프력 계약한데 왜 하필 점프력이냐고. 아, 진짜 죽여버려.
아! 개구멍!
<laughs> 꿀잼이네.
개구멍!
넘어와, 넘어와.
개구멍!
아.
아! 야, 또! 좋았어!
아,
안 돼!
엄마 보고 싶어.
안 된다!
아, 진짜.
안 된다!
뭐야.
아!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?
아,
여기 안 돼!
야!
<laughs>
야! 야!
아! 뭐야, 가그 뒤에 있어.
뭐야, 저거.
아, 미니게임 파티 한번 더 합시다.
좋고요.
그만하죠. 상처밖에 안 남았네요. 다 그냥 죽여버려.
저 이번에 drinking game on 했거든요? 술, 술 게임? 뭔 뭐든지 모르겠네.
술게임?
아, 잠깐만요.
해봅시다.
Drinking game on 됐어요.
잠깐만요.
Drinking game on.
이름 좀 바꿀게요. 됐다. 이름 바꾸고
재밌겠다. 드링킹.
왜 맞는데 왜? 아, 저거 너무 귀여워.
오렌지 빵?
혓바닥 내밀들려가지고.
빵, 빵이 빵이 제일 귀여운 것 같아.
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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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아.
내려가, 내려가.
<laughs> 표정 마우즈.
<laughs>
아, 빵이 제일 마음에.
우울지? 파인잼.
어, 이거 그거다.
드링킹 게임이 뭔 모드지?
이거 어떻게, 뭐야? 나 왜 안 돼?
아, 우지야!
됐다, 됐다.
저 벌목기입니다. 비키세요.
벌목기.
저 벌목기입니다.
아, 미친!
비키세요. 아!
죽어라, 개구멍! 오케이!
아씨, 이거 뭐야.
죽어라! 아!
아, 왜 자꾸 나한테 이래, 이 사람들!
세 명에서 안돼, 지누가! 야, 자, 하지마!
오케이, 천점!
너도 못 일어나, 너도 못 일어나!
감사합니다.
아, 줄을. 아, 한영키 돼 있어가지고 선택이 안 됐네.
아, 한영기.
우지야, 벌먹기가 아니고 인간 벌먹, 인간 벌먹기네, 거의, 방금.
<laughs>
뭐야, 이거?
뭐야?
뭐야?
어, 누구 술 마셨다.
뭐야.
뭐지?
머스트 드링크
아,
아, 이거 꼴등한
마셔야 돼.
꼴찌가!
사람이, 그러니까 술게임 같은 거네.
아, 술
어.
아, 플래싱 그러면 물이라도 한잔 할까요?
게임. <laughs>
그러면은 이 캐릭터가 막 이상해지는 거 아니에요?
어떻게 하지?
왠지 그럴 것 같은데?
아, 캐릭터가 뭔가 좀 이상한 것 같은데?
계속 마시면, 어.
아닌가?
비켜봐. 가만히 내비둬봐. 그럼 확인해보게.
네.
술 취한 거 같은데?
음, 정상인 것 같은데?
그냥 술게임인 것 같아. 그냥 술게임인가 본.
어, 술게임이네. 리얼 술게임이네. 진 사람이 먹어야 돼.
아, 이거 모여서 술게임하면 웃기긴 하겠다 이걸로.
<laughs> 맞아.
극혐 아니야? 미친.
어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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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내 머리 내 머리 내 머리. 오케이.
이거 어떻게 어떻게 집더라?
내 머리, 내 머리, 내 머리, 내 머리 어떻게 집지?
집는 법 뭐야?
개구멍 쪽에 폭탄 하나 들어갑니다.
나 내 머리 안 집혀져.
어차피 빵점입니다.
C C C 누름 집을 수 있어. C 누름 집을 수 있어.
너 견제해봤자 의미.
나 머리 안 집어져.
C 누름 집을 수 있어.
뭐야?
C C C.
아, 이거구나? 누가 내 머리 갖다 놨어.
아이 가그 씨.
진우야 여기.
<laughs> 진해 여기.
<laughs> 지누.
아, 남, 남 도와주는 거 진짜 정말 가그, 아, 배운 사람이네. 봉사정신 투철하다. 가그 술 마셔 지금, 어? 야, 너 한잔해 빨리.
일단에
너 한잔해.
아, 없어 없어.
<laughs>
지누 거에 폭탄 넣지롱.
그림이 좀 다양해집니다.
발차기.
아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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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.
아!
소리. 아,
뭐야?
더 바, 브라, 브라울?
뭐야, 어, 됐다.
브로울?
빠바람.
Hit the target. 어? 잠깐만. 아, 이거 그거다.
여러분들 빨리 할 필요가 없습니다.
저 가그만 따라다닙니다.
어차피 이 게임은 마지막 십 초 안에 결정됩니다. 그리고 잘 보니까 이게 두 개씩 밟을 수 있네요.
아, 호주님! 호주님!
아, 저거 차 차는 게 어디 있어? 우주야, 폭력이 어디 있어? 우주 거 없애야겠다.
내 맘이야!
아, 안 되겠다.
내가 만든 자룰!
아!
아, 미친. 후즈! 후즈 막아!
와, 일 등! 오케이!
아, 우주 사람 아니야, 쟤 막 막 때리고 다녀 사람.
아, 너무 쉬운데?
아, 웃겨.
아, 구멍님 한잔하세요, 빨리.
아, 또 구멍님.
한잔하세요, 한잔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너무 웃긴다.
구멍님 빨리
미안해.
원 없이 이렇게 사람을 때려본 게 얼마, 얼마.
한잔하십시다. 파이트!
화이트 또 또?
또 때릴 거면서.
나! 아, 씨.
야!
와, 후드님 카운터스!
후즈!
오케이!
아!
아!
오케이. 일어나면 둘 다 더블 샷. 어.
아!
오케이. 어, 어, 어,
제가 저 싸움 못해요! 저 싸움
아!
헥토
못해요!
아!
헥토 파살킥.
아, 저 싸움 못해요!
헤. 아,
저 싸움 못해요!
아!
저 싸움 못한다고!
아!
아, 아,
아!
내가 제일 약하네.
아, 헥토 화살킥.
아, 존나 연약하다.
나!
가그 천점이야!
예.
미친! <laughs> 개깡패 아니야, 저거?
저 이거 카키 무슨 색이지? 이거 무슨 색이지? 이거 이 파랑 초록 같은 거.
보조님 한 잔 드세요, 빨리.
청록색.
한 잔 드세요.
안 돼!
진짜 드세요.
안 돼! 사약이야, 사약.
예.
맨날 내가 제일 레드 같은데.
롤 재밌다 이렇게 하니까.
음. 아, 이거 진짜 술 게임 한번 진짜 재밌긴 하겠다. 어, 뭐야 이거 뭐였더라? 아, 밟으면 이거 많이 밟으면 그거 됐지?
아!
많이 밟아줘야지 그러면.
어!
아, 뭐야?
<laughs>
뭐야, 아!
<laughs> 쟤다 허접하다 우리.
정말 다들 우리 스트리머 접읍시다. 다들 왜 이렇게 못합니까?
<laughs> 어, 후주랑 나랑 동점이었네?
<laughs>
<laughs>
아닌데?
와.
한 잔 마시겠습니다.
아, 어, 진우가?
한 잔 마시겠습니다.
이제 생긴 거 극혐이야.
에
아, 구멍이 원샷 받고 있는 거 봐.
뭐야?
아, 아우, 귀. 으악.
Stay alive.
Stay alive. 아, 이거는 다 칭찬받을 수 있죠.
아, 이거 쉬워.
이거 이거는 뭐 공격하는 키도 없으니까.
아쉽다.
가그 따라다니면서 여러분 이거 뭉쳐다니죠.
우루루.
이거 뭉쳐다니죠 그냥. 누군가는 죽는, 그러니까 누군가는 그런 길막 가서 죽는다.
나 안 뭉쳐 다니면 되는 건데 뭐.
뭐야 뭐야 어 뭐야 개구멍
어, 죽었어.
와, 죽으니까 더
뭐야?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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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
어,
꿀잼인데!
뭐야 뭐야
죽으면 더 꿀잼인데,
뭐야, 왜 두 번이
야, 야, 후주야
이거.
되는데?
우리 개꿀이다.
일로와.
후주야 우리 개꿀이다 우리야.
어 어,
후주야.
하나 나야, 하나 나.
어.
우와, 잡았어.
<laughs>
우와!
본인 시체에 붙여라.
아, 아깝다.
오케이.
아, 저거 일부러 죽어서 죽일 수도 있네.
오.
견제할 수 있네 저거. 한 라운드.
이건 구멍님 꼴찌다 무조건.
젠장.
<laughs>
못 잡았어, 한 명도.
구멍님 한 잔 드시죠.
왜, 왜 죽었지?
아,
이번에 뭐지?
당했지.
아, 페이스볼. 저 이거 자신 있습니다.
아, 나 이거 자신 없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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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야, 내가, 야, 내, 내가 대고 있는데 왜 노란색으로 안 바뀌어? 여러분, 남의 거에 욕심을 막 가지시면은 안 돼요.
이거 너무 어려워. 지 멋대로 가, 막 굴러가.
제 겁니다, 이거. 아, 뭐, 어, 개구멍님 견제, 개구멍님!
이히!
우후, 난 탑블레이드다!
개꿀 빨았네.
슈!
저, 저분 혼자 다른 게임 중이신데?
난 탑블레이드!
후드님 혼자 다른 게임 중.
난 탑블레이드다!
아! 안 돼!
Oh yeah! Oh yeah! 일 등이다, 이거는.
저 팔백십칠 점이었는데 제가 일 등 아닐까요? 저 되게 잘했는데, 지금은.
아, 그러네.
아싸! 후드님 탑블레이드.
아, 나 꼴등이야.
뭐야?
아, 또, 또 일 등이야?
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
먼저 나가 있어.
따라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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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가!
<laughs>
못 나가게!
따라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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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가. 아, 뭐야.
나갈 거야!
먼저 나가자, 먼저 나가자! 안 나가!
강남스타일이다!
따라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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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가.
강남스타일!
안 돼! 내 캐릭터
강남스타일!
나 어딨어?
어딨어?
따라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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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가.
강남스타일! 강남스타일!
따라가, 따라가!
따라가, 따라가. 와, 저기 있다.
Do you know 강남스타일?
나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.
아!
오케이! 아!
아하! 잡았다!
<laughs> 깽손이.
따돌려야겠다. 따돌, 따돌리고 가야지. 오케이, 난 혼자 간다. 원샷! 원샷은 내꺼!
아니다!
아!
오케이!
아!
원샷. 오케이, 원샷 내 거. 오케이. 아!
나 없어. 나 왕따야.
원, 원샷은 내꺼다!
후즈 어딨냐? 후즈 어딨냐, 후즈?
원샷은 날 것!
없어.
날 것! 미지의 세계로 바이!
오!
안 돼, 따라가. 아, 따라가.
날아간다!
오케이. 따라갔다.
아, 좋구요.
이거 이번에 그러면 뭐 행막할까요?
재밌네.
오천으로 해서? 만? 만점? 만점 행막?
좋네.
그거, 그거, <clears throat> 그 뭐야. 그 빨리 끝나는 거 있죠. 그거 한번 하죠. 행막으로.
빨리 끝나는 거요?
레이스?
레이스요?
음, 레이스. 어?
아, 좋다. 딱 이거 끝내고 딱 환불하면 되겠다. 음.
알겠습니다. 레이스를 해드렸고요.
개꿀 환불당.
이번 레이스는 총 열다섯 단계입니다.
아, 뭔 소리야?
뭐야, 좀 남았잖아.
빨리 끝나는 거라며.
뭐?
괜찮아.
몇 개라고?
어차피 내가 이겨.
<laughs> 어차피 내가 이겨행.
나는 이걸, 어.
아, 나 또 내 인내심 지금 테스트하는 겁니까? 저 이거 하다가 진짜 화내는 수가 있어요.
아! 다 죽여! 오케이!
아이씨.
아!
어, 뭐, <laughs> 잘 됐다, 지누.
뭐야?
<laughs> 어, 뽑아.
지, 지누.
아!
으아! 으아! 좋았어!
오케이, 다 죽어!
어디? 아!
나만 세이브 됐나? 나만 세이브 됐나? 오케이, 나만 세이브 됐다!
아!
나만 세이브 됐다!
아, 진짜 발차기 하는 게 뭐 있습니까?
이거 어떻게 가?
진짜 더럽다. 어떻게 공격해, 근데? 아, 이거 공격할 수가 있구나.
아! 아, 이거 너무 어려운데, 여기?
우엥! 뭐야, 이거.
아하하.
오케이, 후즈
아!
<laughs> 네, 어렵다고요?
쳐내고.
안
아!
<laughs>
돼!
개구멍님 왜 이렇게 잘해, 이거?
대형 작은 게 뒤에서 발차기 한다니까? 아.
오케이. 후즈 죽여! 후즈 죽여!
음, 먼저 갑니다.
안 돼!
<laughs> 아!
오케이.
안 돼! 물 너무 많이 마셨어.
아, 나 떨어졌다.
아씨, 이게 초록색 써 있었는데.
개구멍님 이 맵 왜 이렇게 잘해?
아!
분명히 초록색이었던 것 같은데.
헛, 헛,
<laughs> 이게 뭐야? 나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쭉 달려가는데 아무것도 안 맞아. <laughs>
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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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
어, 뭐야, 나 그냥 달렸는데, 나도. 헐. 그럴 수가.
아, 삼분의 일이다.
아!
아, 너무 욕심부렸다. 에이.
아, 오케이.
이 욕심보가 또.
다 따라잡아간다.
아, 아, 와!
나왔습니다. 빨리 오세요.
혼자 죽는 거 너무 어이가 없다, 이거는.
오케이, 다 따라잡아간다.
나 왜 여기 있지?
오케이. 아, 아, 점프할걸. 아, 점프할걸. 아, 점프할걸. 아, 점프를 왜 안 했지? 아, 괜히 될 줄 알고 그냥.
욕심 부리지 말자, 욕심 부리지 말자. 욕심 부리다가 골로 가요.
아, 탐욕충 진짜.
아, 개 끔찍하다.
왜 또 탐욕 부려가지고? 어?
아, 뭐야, 이거.
<coughs> 여러분들, 저는 세상의 끝에 있겠습니다. 어서 들어오세요.
아, 구멍님. 구멍님, 뭐 하시는 거예요, 지금?
네. 여기 아무도 못 지나갑니다.
아, 아, 뭐 하시는.
아!
아, 구멍님. 아, 구멍. 아, 구멍님.
<laughs> 어서 오세요. 어서 와.
나도 같이 가!
오! 됐어, 됐어, 됐어. 아, 좋았어, 좋았어. 됐다, 됐다, 됐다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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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욕심 부리지 말자. 이건 뭐야?
나!
어디로 가?
아! 오케이, 넘어간다!
아! 안 돼! 안 돼!
펀치, 펀치! 개구멍 죽였다! 개구멍 죽였다!
됐다, 됐다, 됐다.
개구멍 세이브 뛰어야 된다!
아, 여기 내가 싫어하는 거 다 훔쳐져 있어.
안 돼! 뭐야! 세이브도 사라졌어.
아!
저 먼저 갑니다!
후지야, 거기는 어떻게 하는지 알려줄게.
어, 좋아. 몰라, 너.
네?
일단 후지야, 가그 조지러 가자.
네.
따라와봐.
<laughs> 뭘 저지러 가.
나 그렇게 못하진 않고.
어.
아! 저, 제가 조졌는데요?
아니, 또 있네, 이거.
<laughs> 너 왜 조졌어?
<laughs> 아, 뭐야, 안 나가지.
아!
오케이, 피했다.
아깝다!
아! 뭐야! 나 왜 혼자 죽어?
나 여기서 이제 수문장 해야지.
아! 우주야.
구멍님이 못다 이룬 꿈 제가 한번 이뤄드리겠습니다. 구멍님, 걱정하지 마세요.
아, 야! 진짜 오바야.
<laughs>
치지 마. 아, 아니, 집에 나올 때마다 치네. 아하, 아하.
구멍님이 못다 이룬 수문장의 꿈 제가 한번 이뤄드리겠습니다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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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
<laughs> 후바, 후바.
뭐야! <laughs> 모자에 스프링 넣었어요?
아.
몰라, 아까부터 머리 밟으니까 튕기더라고.
내 가그 나를 낸다, 나를.
지름이 계속 밟아봤는데
아.
속?
앞에 송훈장이 한 분 계신가 보다.
속? 속?
세이브? 아니, 세이브 찍히나 이러면? 어차피 여기나 저기나 똑같지 않을까?
주먹 감자, 주먹 감자.
아.
한번 떨어져보자.
속!
아, 오케이. 한번 해보자.
아!
떨어져보자.
아! 왜 거기 앞에서 있어? 아, 아, 무서워서 못
<laughs>
어, 됐다. 세이브 찍혔다.
가겠네.
세이브 찍혔다. 오케이.
아, 우주야, 미안해. 제발. 치... 아! 진짜 이 쓰레기 같은 우주.
어, 미안, 미안, 미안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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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 잘못 눌렀어. <laughs>
악!
이 쓰레기 아니냐, 너?
아니, 아니, 아니.
우리, 우리 공동냉장고 개구멍. 아, 뭐야. 지누 벌써 꼬리 냈어? 지누 꼬리 한 거야? 기다리고 있는 거야? 뒤로 돌아오고 있는 건가?
저 뒤로 돌아가는 것도 일이거든요, 지금 이거?
아! 개구멍 쓰레기 진짜.
뒤로 돌아가는 것도 일이거든?
아, 너무 재밌어.
오케이, 좋았어.
어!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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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안 돼.
오케이.
변태야, 변태.
허. 혼자 극한 게임 중.
아, 여기 이렇게 가는 거구나.
가그야!
오케이.
일로와, 가그 일로와.
넌 못 지나간다.
가그 불쌍해. 가그 좀 놓아주죠.
아, 하지 마. 하지 마, 나 데스싸.
넌 못 지나간다.
아, 진짜 개구멍.
아니, 내가 못 지나간다 안 해도 못 지나가겠는데?
가그가 제일 불쌍해.
아, 배 아파.
아,
뭐야, 방이 안 알려줬잖아, 지 혼자.
아, 짜증나.
<laughs>
왜 뒤로 밀리지?
아!
뒤로 밀리는 느낌이 들지 왜?
잠깐만!
뭐야, 여기는?
아, 다행이다, 다행이다, 다행이다.
아, 좋았어. 와, 야, 가격이요.
다행이다, 다행이다. 아.
아, 뭐야?
아!
왜 지누 앞에서 태어나? 어, 왜 지누 앞에서 태어나?
전 세이브 찍고 왔거든요.
아!
아, 뭐야?
실수로 Z 눌렀어.
여러분 빨리 오세요. 전 여러분을 항상 기다리고 있습니다. 넓은 마음으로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습니다.
가그!
야, 진짜 리얼 개구멍 진짜 쓰레기.
오케이. 올 생각하지 마.
주먹 감자, 주먹 감자, 주먹 감자, 감자, 주먹 감자, 감자, 주먹 감자,
아! 사륜안을 써야 될 때가 있군. 가자, 사륜안!
후지야,
아!
감자, 주먹 감자.
너 어느새 거기 있냐?
<laughs> 사륜안!
구멍님! 안돼!
어!
<laughs>
잠깐만.
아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!
역전이다!
큰일 났다!
가자!
큰일 났다! 뭐야 이거 뭐야?
욕심부리지 말라니까.
뭐야 이거? 이거 뭐야? 여기 여기 왜 맵이 없어?
아!
잠깐만, 이거 뭐야? 저기 구멍님!
지누 어디 있는데?
이거 뭐예요?
아, 내 눈!
네? 어, 네, 보이는데?
여기 길이 없어요?
진우 어디 있어?
뭐야?
저 잠깐만, 여기 구멍님 이거 뭐야? 길이 없는데? 뭐야 이거?
왜?
나는 가만히 있어도 그냥 눈 감았는데?
궁금하게 뒤로 가기
어, 잠깐만 구멍님 여기 길이 없어요.
있는데?
아.
있다고요? 어 뭐야 생겼어.
<laughs> 아!
나 이제 생겼어 이거.
우지야 괜찮니?
귀에 찍히고 있어.
뭐야 이 버그 이거 뭐야? 아! 아이 무슨 아 게임 버그 때문에. 아
네, 제가 잘 가져가겠습니다. 이번 판 수고하셨습니다, 여러분들.
아이
몽아, 나 도저히
여기 다 같이
에바 참치 터는가?
못한다.
와가지고 기념사진 한번 찍을까요?
에바 아 아니 에바 참치 터네.
뭔 소리야, 이거.
아 아, 아, 내 가그한테만은 못 줘. 나, 나 죽어!
밟았잖아. 아 진짜 이 쓰레기들 손목안 다 분질러 진짜.
와, 드디어 여기까지 왔다.
한다 공격 한 번 안 하는데.
아,
아, 공격만 안 당하면 돼. 아, 오케이!
안 돼!
뭐야?
오케이!
아, 나 죽었어.
와, 많이 왔다. 창조의 발전이다. 아이고, 소리 너무 커. 아우,
뭔 소리야 이거?
몰라겠어. 아우, 소리 너무 커.
아, 이겼다!
나갑시다. <laughs> 나갑시다.
여러분, 이 게임 여기까지만 할까요?
아주 좋네요.
전 그러면은
나는 내 한계를 체험했다.
사람들 좀 때리고 나가야지. 아!
뭐야, 방 깨졌나 보다. <laughs>
이건 어떻게 보지?
뭐야?
아이, 상처뿐이었다.
아, Party Panic 여러분 다들 수고하셨습니다.
아이, 재밌었네요.
갓게임!
수고하셨습니다. 갓게임.
재밌었네요, 간만에.
환불.
근데 이,